오늘은 산뜻한 분위기의 주방이 돋보이는 연산자이 마흔여섯 평입니다. 컨디션이 꽤나 괜찮았던 현관. 현관장은 도어 교체를 진행해 주었고, 중문은 사랑스러운 핑크빛의 양개 도어로 우아하게 꾸며주었네요. 들어선 실내는 바닥 마루는 보다 차분한 우드톤으로, 벽은 연한 미색으로 차분하고 단아하게 마무리를 해주었답니다. 대면형으로 꾸며준 주방은 산뜻한 민트색 주방색이 눈에 띄었어요. 그러면서도 상부는 화이트로 밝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었답니다. 도장 아닌 페트 소재의 가구로 도장만큼이나 예쁜 색을 자랑하지만 그보다도 가격이 저렴해 인기가 많답니다. 식탁 위 조명은 알록달록 귀여운 디자인으로 초이스해 주었어요. 메인 침실은 입구 작은 방과 연결된 구조로 모두 그레이의 차분한 느낌으로 꾸며주었답니다. 천고 등박스 우아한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고 전면 깔끔한 붙박이장으로 수납력을 높였답니다. 안쪽 파우더룸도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화장대부터 새롭게 제작해 주었어요. 욕실은 비앙코 타일을 베이스로 하며 우드를 가미해 한껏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꾸몄답니다. 욕조가 설치된 공간은 옆으로 목욕 용품을 예쁘게 올려둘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해 주었답니다. 그 외 다른 작은 방들은 귀여운 하트 패턴의 벽지와 편안한 뉴트럴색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었어요.